세리, 너 오늘 몇 시간만 더 해줄 수 있니? 지혜가 오늘 집에 일이 좀 있다고 그러네.
그래요? 얼마나요?
한 3시간쯤? 늦게 끝나니까 누구 보고 데리러 나오라고 해.
제가 뭐 어린애예요?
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다 큰 아가씨도 위험하지. 아, 여기 앞에 가로등도 고장났더만.
고객님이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음성 판서함으로 연결 중입니다. 고객님이 전화를 받을 수 없어 음성 판서함으로 연결 중입니다. 삐 소리 후에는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큰언니, 나 세리. 나 오늘 다른 알바생 대타하느라 좀 늦거든? 이따가 데리러 나올 수 있어? 새엄마한테 부탁하려다가 지금은 상황이 좀 그렇잖아. 이따 3시간 후쯤 가게 앞에서 봐. 뭐야, 음성 못 들었나?